지난주 치러진 65회 한능검 시험의 가장 큰 특징은 64회 한능검 시험에서 마구 날뛰었었던 새로운 출제위원이 길들여졌다라는 점입니다. 어떤 근거에서 이런 말을 할 수 있고요. 8월 13일에 치러질 66회 한능검 시험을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를 보시면은요, 야생마 출제위원 드디어 길들여지다, 이렇게 제목을 잡아봤고요. 먼저 65회 한능검을 분석을 하겠고요. 66회 한능검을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4회 한능검 출제위원이 새로 바뀌었고요. 그 결과 난이도의 양극화가 있었습니다. 쉬운 문제는 너무 쉬웠고요. 어려운 문제는 상당히 어려웠었다라는 것들이고요. 킬러 문항이 존재를 했었는데요. 지금 문제가 되죠. 수능에서 킬러 문항이 존재를 했었는데 최근 15회 기출로도 정답을 찾을 수 없었었고요. 그 다음 보시면은 지문에 결정적인 힌트도 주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하물며 매력적인 오답까지 존재를 했었기 때문에 수험생의 입장에서는 아주 어려웠습니다. 예를 들자면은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은요. 64회 한능검 시험의 5번 문제를 보시면 금관가야 후손이다. 삼국통일에 크게 기여했다. 이거 가지고서 김유신이라는 걸 알기도 어려웠었고요. 밑에 있었던 정답을 찾기도 어려웠었다라는 것들이죠. 그래서 오답률이 상당히 높게 나타났을 것 같고요. 그 다음 궁궐 문제 같은 경우에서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이게 등재되어 있었다. 이것만 가지고서는 너무 알기 어려웠었고요. 밑에 선지 같은 경우에서도 한능검 역대 시험에 없는 선지가 나왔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어려웠었고요. 분위기 파악을 못한 새로운 출제위원이 바로 이런 문제를 냈겠습니다. 또 하나를 보시면은요. 한성 사범학교 규칙이 언제 나오냐면은요. 교육입국 조서가 반포가 내린 갑오 2차 개혁에서 나오는데 이거를 같은 개혁 시기에 나왔다 그래서 고르면 안 됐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선후관계가 존재를 했었기 때문에요. 그런데 한능검 수험생들은 2주만 공부하고 시험을 보기 때문에 논리적인 선후관계를 따지기가 어려웠었고요. 따라서 이승훈이 인재양성을 위해서 오산학교 신민회에서 1907년 이후에 설치를 한 이거를 찾기가 어려웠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새 출제위원이 길들여졌다라는 증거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전에 한능검 시험에서 나왔듯이 패턴이 무한 반복되고 있습니다. 마치 운전면허 시험과 마찬가지로요. 그래서 지금 다 보여드리기는 그렇고요. 1번부터 10번까지의 문제를 빠른 속도로 보여드리면서 한능검 시험을 앞으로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감을 잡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요, 역시 한능검 시험의 진리는 바로 뭐냐면요, 직전기출 3회다. 직전기출 3회만 풀고 가시면, 물론 조금 더 내용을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그렇게 보고 가시면 2급, 3급 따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사 문제를 보시면은요, 항상 1점짜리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65회 바로 앞에였었던 63회 문제 뭐가 있었었냐면은요, 지배층의 무덤으로 고인돌을 만들었다. 이런 오답선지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65회에서는 정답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많은 인력을 동원하여 고인돌을 축조를 했었다. 이게 바로 정답선지로 나왔고요. 그래서 63회를 보고 갔다 그러면 가볍게 맞힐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65회 2번 문제를 보시면은요, 고조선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고조선에 관한 문제는 최근 기출 5회에서 나오지 않았었고요. 점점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었죠. 그래서 드디어 65회 한능검 시험에서 출제를 했었는데요. 고조선에 관한 정답선지가 안 나왔을 뿐이지 오답선지는 끊임없이 주고 있었습니다. 바로 직전 기출이었었던 64회에 범금 8조가 있었다라고 나와 있었고요. 이번에 고조선 문제에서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범금 8조가 있었다. 이게 정답 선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근 기출 3회를 정확히 풀고 가셨다 그러면은 아무런 문제 없이 마칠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3번 문제를 보시면은요, 64회 직전 기출에 나왔었네요. 무령왕의 뒤를 이어서 성왕이 즉위를 했다라는 말이 나와 있었고요. 그 성왕의 업적으로서 수도를 웅진에서 사비로 옮겼다. 그렇다 그러면 무령왕 때의 수도는 웅진이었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3번 문제 웅진, 다시 말해서 현재의 공주를 고르라는 문제에서 무령왕과 왕비의 무덤이 발굴된 지역이 바로 웅진이다. 이거를 고르라는 문제가 정답선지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문화재에 관한 문제를 한능검 수험생들은 겁을 먹고서 공부를 하지 않는데 바로 직전에 공부를 하면 됩니다. 아침에 공부를 해도 되고요. 전날에 밤을 새서 공부해도 충분히 맞힐 수 있습니다. 어느 나라 건지만 알아도 거의 맞힐 수 있게 문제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서도요, 63회 기출에 바로 여기 보이시죠? 호청, 호명 그릇이라고 하는데요. 그거를 주고 나서 이번에 정답선지로 냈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어려울 것이 없다라는 것들이고요. 한능검의 진리, 최근기출 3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5번 문제 65회 보시면은 64회 직전기출에서 소수림왕이 율령을 반포하였었다. 요 오답선지가 나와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정답선지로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얼마나 쉽습니까? 그래서 직전기출 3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6번 문제 항상 나오는 7세기가 되겠죠. 그거 같은 경우는 62회에 뭐가 있었냐면은 지문이긴 합니다. 안승이 검모잠을 죽이고 신라로 달아났다. 그래서 고구려 부흥운동 여기 순서가 나와 있었는데 검모잠이 안승을 앙으로 세워 부흥운동을 하였다. 이 순서들을 다시 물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발해에 관한 문제 무조건 또 한 문제가 나오는 것들이죠. 그랬을 때 65회 문제 같은 경우는요, 63회의 오답선지가 나온 거는 아니고요. 거기를 보시면 뭐가 나와 있냐면은요, 그 연호로서 대응이라는 연호가 나와 있었었죠. 인대건 이렇게 한능검 수험생들이라고 그러면은 무조건 외우는 그런 바로 연호가 되겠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인대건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죠. 인한, 대응, 건흥 이렇게 되는 것들인데요. 그게 이번 시험에 있어서는 인한, 대응 등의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했었다. 이게 발해 국가라는 것만 알면 되고요. 왕은 이번에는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고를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오고 있고요. 8번 문제 같은 경우는 수험생들이 어려워하는 또 문화가 나와 있네요. 그것도 63회 오답선지에 화환계를 지어 국왕에게 바쳤다. 설청 원효의 아들내미에 관한 오답선지가 있었는데요. 65회 정답선지로 화환계를 올렸다. 이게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쉽습니까? 직전기출 3회만 풀고 간다 그러면은 1번부터 10번까지 모두 맞힐 수 있고요. 거의 모든 문제를 몇 문제 빼고요. 물론 맞힐 수 있는 그런 거였습니다. 자, 9번 문제를 보시면은요. 65회 9번 문제는 청해진을 거점으로 해서 여기 장보고에 관한 혜공왕 피살 이후에 그러니까 신라 하대가 되겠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러 번 썼듯이 이거 같은 경우는 몇 년이 되냐면요, 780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라 하대에 신라가 개판되어졌을 때의 상황을 보여주는 것을 물어보고 있고요. 그래서 청해진, 장보고의 반란 이런 걸 물어보고 있는데 바로 직전 기출에서 뭐를 주어지고 있냐면요, 청해진을 지문에다 주고요. 밑에 혜공왕의 피살 이걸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혜공왕의 피살 선지에 나와 있는 거를 이제 지문으로 옮기고요. 그 다음에 지문에 나와 있는 거를 정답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한능검 출제위원들이 어떻게 문제들을 내고 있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살펴볼 10번 마지막 문제, 이제 고려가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62회에 역분전이 제정되는 결과를 초래했었다. 그러니까 고려시대에 있어서의 고려 태조 왕건 정책이 되겠죠. 전시과가 정비되기 이전에 개국 공신들한테 역분제를 지급했다. 요게 오답선지로 나와 있었고요. 여기 2번 65회 기출에서는 개국 공신들에게 역분제를 지급했었다. 이게 정답선지로 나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능검 출제위원들은 그 날뛰던 야생마 같은 한능검 새로운 출제위원조차도 한 해를 출제하고 나서 64회를 출제하고 나서 65회 때 이르러서는 다시 이제까지 한능검의 새로운 패턴이었었던, 새로운 패턴이 아니죠. 기존의 무한 반복을 하는 그 패턴으로 돌아갔었다라는 것들이고요. 그래서 한능검 수험생들이 앞으로 대비해야 할 것들은 바로 최근 기출 3회를 중심으로 해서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결론적으로 65회 새 출제위원이 길들여진 증거는 바로 뭐냐면은요, 패턴의 무한 반복이었었다. 요거를 말씀드렸었고요. 그렇지만 나름대로 야생마 기질을 완전히 버리지는 않았었다라는 것들이고요. 그래서 나름 신경향 문제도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경우는 특히 근현대사에서 고난도 연표 출제 문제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궁궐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단순 암기가 아닌 나름대로 추론하려는 이런 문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한 세 문제 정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은요, 순서가 나와 있는데요. 보안회라든지 국채보상운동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를 보시면 보안회 같은 경우는 애국 계몽운동이기 때문에 을사늑약을 전후로 해서 있잖아요. 을사늑약 앞에 있었던 유일한 애국 계몽운동이었었던 보안회가 되겠고요. 1904년이 되겠고 그 이후로 대한자강회라든지 신민회 이런 단체들이 나오게 됩니다. 물론 국채보상운동은 1907년이 되겠고요. 그러니까 이 순서는 나름대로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잡을 수 있었는데 바로 문제는 황국중앙총상회가 되겠습니다. 이게 보안회 앞에 있었는지 뒤에 있었는지가 문제가 되는데요. 저는 벼락치기라든지 최종 정리해서 말씀드렸죠. 우리나라가 황제의 국가가 될 때가 바로 언제였었냐면은요, 1897년 10월 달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황제의 국가라는 것들이 나오는 황국중앙총상회, 황국협회, 제국신문이라든지 황성신문, 황제하고 들어가는 것들은 모두 다 98년이다. 이거를 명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세밀하게 알고 있었다. 그러면은요, 가볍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 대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를 보시면은요, 여기 같은 경우에 궁궐에 관한 문제가 또 나왔는데요. 을사늑약이 체결되었다. 바로 덕수궁 중명전이 되겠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나름대로 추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뭐냐면은요, 아관파천 이후에 고종이 황궁을 하게 되는데요. 자기의 부인에 해당을 하는 민비 같은 경우는 어디서 죽었었냐면은요, 경복궁, 정궁이었었던 경복궁에서 죽잖아요. 그래서 자기도 죽을까 봐서 경복궁으로 다시 돌아가지 못하고 어디로 갔었냐면은 러시아 공사관에서 가까운 바로 경운궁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고요. 경운궁이 지금의 덕수궁이 되는 것들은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을사늑약 체결이 되고 나서 1907년에 황제에서 이제 쫓겨나게 되는 것들이죠. 그리고 거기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일본 애들이 거기서 덕스럽게 만수무강해라. 그래서 덕수궁이라고 이름을 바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황궁 이후에 당연히 을사늑약이 1905년에 나오고 그 다음에 황제에서 쫓겨가기 때문에 을사늑약이 있었던 장소는 바로 황궁이 있었던 덕수궁이 된다. 이렇게 나름 추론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조금 어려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바로 야생마 기질을 나타내주는 아까 봤었던 교육입국 조서하고 한성사범학교의 선후관계를 보듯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뭐냐면은요, 이 문제가 어려웠었던 이유는 바로 1차 교육령이 되겠습니다. 조선 교육령이 되겠는데요. 그거 같은 경우는 1911년이 되는 거고요. 2차 교육령은 1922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려운 거는 2차 교육령이라는 사실도 알기 어려웠었고요. 1차 교육령에서는 일제가 보통학교의 수업년을 4년으로 줄입니다. 그런데 3.1운동 이후에 이제 지금의 초딩과 마찬가지로 6년으로 늘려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한국인도 대학 설립이 가능하게 된다. 그래서 바로 조선 민립대학 기성회가 설립이 되고 이게 1922년입니다. 그러면서 민립대학 설립운동이 있다라는 거를 선후 관계를 봐줬어야 되는데 여기가 2차 교육령이라는 거를 알기가 어려웠었고요. 따라서 답도 5번을 고르기가 어려웠습니다. 그게 만약에 모른다 그랬을 때는 연도에서 조선어 연구회가 됐었다. 이게 몇 년이냐면은요, 1921년이 되겠습니다. 조선여자교육회는 1920년이 되겠습니다. 이게 1922년이고요. 따라서 이거는 논리적인 선후 관계에서 봐야지 연도를 외워서 푸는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근현대에서 아주 자세한 연도를 물어보고 있고요. 따라서 이거에 대한 대비가 필요할 걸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66회의 대책은 뭐냐면요, 다시 패턴이 무한반복되고 있다는 것들이고요. 따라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한능검은 65회라는 엄청난 시험이 치러졌고요. 유구한 역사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름대로 패턴이 정해져 있고요. 나름대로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는 이런 식에 있어서 이 훈련이 되어 있습니다. 출제위원들이. 그래서 출제위원들은 연속 2회만 출제를 하기 때문에 물론 다시 66회 한능검 시험에서 새 출제위원들이 들어갈 수 있는데요. 이게 진짜로 새로운 인물인지 아니면 그 전에 2회 전에 있었던 이제까지 출제를 했었던 그 출제위원들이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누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제 무한 패턴의 반복, 이 양식을 반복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책은 뭐냐면요, 이 3급 합격을 목표로 한다 그러면은 제가 주고 있는 29쪽 강의안을 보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문제도 최근 기출 3회만 푸시면 됩니다. 그리고 필수 주제 11개 이것만 보고 가시면 충분히 60점, 70점은 넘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렵게 내지 않았을 때, 그래서 또 똘라미 야생마 같은 출제위원이 들어가서 이상한 문제를 내지 않았을 때는 80점 이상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런데 새로운 야생마 출제위원이 들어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요. 꼭 80점을 넘겨야 되겠다, 이런 수험생 같은 경우는요, 최근 기출 10회 정도를 풀어주시고요. 특히 근현대사 같은 경우는 연도를 꼼꼼하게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지난번에 치러진 64회 한능검 시험을 분석을 하고 66회 한능검 시험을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진리는 바로 최근 기출 3회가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